네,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마음으로 와야 되는데 우리가 지난 2022년 너무 고생 많이 하셨죠? 그 엄동설한에 고생을 했고 또 2022 교육과정 분명히 교육부고시와 국교위에서 분명히 이런 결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앞서 많은 전문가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혀 반영을 안 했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가만히 말만 해요? 쳐들어가고 점령을 해야 되는데 엉뚱한 뒷문에 가서 점령하면 안 되죠? 제가 다 해보니까 열심히 집회도 하고 또 이제 교섭도 해보고 대통령실이나 우리가 한국교육과정평가원 다 가서 만나봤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대통령이 바뀌어도 밑에는 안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장관이 바뀌어도 안 바뀌어요. 이제 우리 교과서 문제가 있지만 또 음란 도서가 있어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다 핑계를 대요. 또 변희수 하사건도 국방부에서 또 핑계를 대요. 무엇으로 핑계를 댑니까? 위원회로 핑계를 대요. 지난 정부에서 이러한 것을 주장하는 세력들이 마음대로 통제 못하도록, 자기들이 통제하도록 정부 기구가 내에 있으면서도 장관의 명령, 대통령 명령을 비껴가도록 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장관도 꼼짝 못하고 위원회 결정사항이래요. 중앙전공사상심사위원회 안 되죠. 간행물윤리위원회 왜 이런 사람을 이런 결정했습니까? 따지니까 문체부 담당자들이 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들이 책임이 없어요. 교육부 담당자들 그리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들 그 공무원들 위원을 누가 선정합니까? 공무원들이 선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자기들은 책임이 없대요. 다 저쪽에서 한 거래요. 위원회에서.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그 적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직도 교육부 내에 남아있는 성혁명, 성오염을 시키고 성을 혁명의 도구로 사용하고자 하는 빌헬름 라이히의 성혁명, 성정치 사상에 깔려있는 이 오염된 성혁명 교과서를 만들고 부추기는 세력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찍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성혁명, 성오염시키는 교육부 내 한국교육과정평가 내에 도사리고 있는 성혁명 세력들을 즉각 물러가라! 물러가라! 규탄한다! 그리고 카르텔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과서, 우리 진영에서 교과서 출판사 하나 만들어서 교과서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수십 년 동안 교과서가 어마어마한 돈이 나옵니다. 전국에 뿌려지면 출판사는 그거 하나만 잡으면 엄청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세력들이 카르텔을 형성했는데 교육부 내의 성혁명 세력들, 한국교육과정평가원 내의 세력들과 완전히 밀착되어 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돼요? 이 사악하고 성혁명을 부추기고 있는, 그리고 출판사들로 하여금 성혁명 교과서를 만들도록 만드는 이 사악한 카르텔 즉각 폐기하라! 깨부수자! 깨부수자! 우리랑 협상을 잘하는 교육부 내 공무원들, 또 대통령실에서 이런 수석들은 잘 이런 내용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내 밑에 있는 깔려있는 이 세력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제가 이름까지 알면 이름도 다 공개해서 기자회견 집회 때 다 깨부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